점수 먹어도 된다.
네, 그래! 와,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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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레골라스 남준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간만에 우리 선수들이, 프로 선수들이나 여러 선수들이 가장 즐거워하고 재밌어하는 레크레이션 게임을 조금 많이 준비했어요. 집중해서 시청해 주십시오. 갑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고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크로스바 챌린지 알죠? 아, 골대 맞추기라고 합니다. 골대 맞추기를 할 거예요. 요 크로스바 알죠? 요거 윗골대 하나, 다음에는 옆골대, 그리고 순차적으로 레크리에이션 게임 들어갑니다. 첫 번째 윗크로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예능인데 또 집중할 때는 뜨거.
가자, 가자, 가자.
자, 간다. 연수동 이브라히모비치. 오씨. 오, 용수 뭐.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이 선수는 현역이야. <laughs> 아직 은퇴할 날이 10년 남아서 그래. 나도 옛날엔 자, 간다. 끝.
가자!
아! 봤죠? 이번에 옆골대예요.
감아서 갈게, 감아서.
아, 뭐 감든지 뭐 저기 뭐 직선으로 가든지 그건 알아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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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딱 조준 딱 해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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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오늘 힘 많이 들어가네. 오늘 쉽지 않네.
빨리, 빨리 가고.
아, 발리? 그럼 발리? 어, 알았어. 이제 막 가네. 그렇지, 그렇지. 오, 나보다 나은데 이거. 씨, 큰일 났네.
호나우지뉴 가마차기 보여드리겠습니다. 호나우지뉴 가마차기.
연수도 이브라히모비치인데 호나우두로 한다. 아, 한번 보여주세요. 외계인인가? 정확하게 이제 화성으로 가면 됩니다. 화성으로 갈 거니까 잡아놓고. 오오오오오오오. 와, 나 힘만 들어가는데 오늘? 안 되겠다. 그냥 끝내겠다.
됐다. 오케이!
야, 공 맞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공 맞았잖아.
맞은 거 아니에요? 맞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공, 야, 골대 맞았는데 왜 공이 튀어나온 거야?
골대랑 공이랑 아, 저 뭐야, 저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잠시만, 이거 논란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야, 아니, 골대를 맞았는데 공이 왜 튀어나오는 거야? 어디? 안 되겠다, 그냥
끝내겠다. 됐다. 됐다.
아, 자, 오케이, 인정해줄게. 어차피 꼴찌만 하면 되잖아. 아, 너무 많이 봐준다, 오늘. 아, 장난 너무 쳤다. 발레 괜히 때렸다, 씨. 오우.
우와! 우와, 뭐야?
<laughs> 자, 여러분들. 저 다음으로 은퇴할 선수가 생겼어요. 자, 아, 라분에 맞추면 은퇴해야지. 축구해, 이거.
뭐야?
아, 난 하나도 못. 자, 가자.
아, 저 어디 맞춰야 돼요?
옆골대, 짧은 옆골대. 아, 남자답게 해보세요. 자신감 있게. 아니, 뭐, 떼굴떼굴 굴려. 그래, 그래, 진짜. 어? 남자가 버려.
헤어지기 같은 지금.
아, 자, 끝내. 어떻게? 그냥 딱 끝. 오. 야, 이거는 하루 종일. 한번 해보세요. 아, 끝났어. 따야! 아이, 공 뭐야, 저거. 아! 야, 끝났는데, 이거. 자, 유튜브 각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이대로 그대로 맞추고 세레머니 다시 그대로 갑니다. 어떻게? 자, 세레머니 그대로. 여기야? 내가 이걸 기다렸거든. 유튜브 각 만들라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이게 레골라스예요. 자, 이번에는 리프팅을 차고 가서 저기 앞에서 인사이드를 맞추기예요.
네.
윗골대요.
박스 안 하세요?
박스 안 바깥에서 해야죠.
바깥에서.
아, 그럼요. 자, 여기서 차도 맞춰도 돼요. 저기 앞에 넘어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네.
가시죠.
형님 먼저 보여주셔야죠.
야, 설마 또 저기 리프팅 차고 저 앞에까지 갈까? 저 초등학생도 맞추는 거를?
와! 나.
하, 여기서 그냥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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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때려놨고 그냥 퉁.
아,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봤죠? 올리는 거. 아, 계속해, 계속해. 좋아, 좋아, 좋아.
무릎.
오, 이 선수. 어우, 대성 부른 떡잎이야. 아, 그럼 뭐해? 다 제끼고 가서 골대 앞에.
맞추지 못하네.
아, 못하는데. 여기서 그냥 힘들어 막 그냥 툭 차서 그냥 땡!
사포 한 다음에
아, 하고 싶은 건 다 하세요. 다 보여줘, 오늘. 야! 자, 그대로 아웃하고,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끝! 땡! 끝!
와, 이거 꼴라진 거 아니야, 근데?
이번에는 발등이에요. 발등이에요. 하시죠, 발등. 갑니다, 발등.
이번 한번 해, 한번 해.
오!
어?
아니, 뭐, 왜, 뭐, 아니, 뭐, 아니, 뭐, 어디 맞았다는 거야?
왜 또 마지막에 스쳤어, 마지막에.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아, 그냥 저렇게.
보여주시죠.
아이고, 무슨 쏘냐. 퉁! 아, 이거 한 번 맞추면 끝났는데. 아, 좋아. 아유, 야. 아, 이거 안 돼? 야, 안 돼?
안 되네, 아.
안 되면 그냥 앞으로 가야지. 아, 집중해야지.
아, 이거 앞으로 너무
앞으로 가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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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야, 이것도 앞으로 간다.
와, 이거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눈물 난다. 다음에는 찍는 거 안 돼.
네.
들어 올리는 것만 돼.
들어 올리는 거.
들어 올리는 것만 돼.
칩슛.
칩슛. 아, 칩 아니지. 칩은 찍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들어 올리는 거. 들어 올리기. 자, 먼저 하세요. 이거 내가 진짜 자신 있거든 또.
아, 이거 힘이 없네.
오!
역구대 완전 알지? 나 진짜 자신 있다 얘들아. 이거 두 번까지만 기회 줄게.
이번 예찬이 형이 다시 점수 먹을 때 됐다.
네, 그래! 와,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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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얘 흔들려서 안 흔들렸어. 빨리 얘기해. 얘 흔들렸잖아, 아까 전에.
아니, 여기 왔어, 여기 왔어.
아니야.
아,
이거 찍었지? 찍었지?
점수 먹을 때 됐다.
네, 그래. 무조건 역골대야. 이거 무조건 역골대야. 나는 무조건. 왜? 왜냐면은 저기 열쇠 보이죠? 열쇠 보이지? 열쇠가 흔들렸거든? 열쇠가 골대거든? 자, 2점, 2점, 2점이야.
2점. 와.
자, 2점, 2점. 이렇게 하면 거의 뭐 완전.
아, 이거. 광.
아, 어떡하지? 다큐로 가야 되나? 얘네로 가야 되나? 끝을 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얘들아, 이거 뭐 힘줄 필요 없어. 그냥 딱 잡고 딱 들어 올리면은. 아우! 어우. 야, 뭐야, 이거. 아, 이거는 거의 뭐 한라산으로 보내는 거지, 뭐. 저기 산 있어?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옆골대? 아.
아, 한 명이 역권 좀 맞춰주면 좋겠다.
자, 한 번 남았고 두 번 남았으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막, 이 멀다고 해가지고 힘을 주면은 공이 안 나가요.
아.
발목에 이 스냅만 가지고 탕! 그러면 끝! 예능이야. 다큐 아니야. 예능 뭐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뭐 다큐. 아니, 예능만 해도 되는데. 아이, 그럼. 자, 아이.
와, 골대, 골대, 골대! 골대!
보셨죠, 여러분들? 자, 일로 와보세요. 제가 얘를 했잖아. 아니, 걸지 않으면은 간다니까? 어떻게 가는지 지금 따라와 보세요. 어떻게 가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부터 절대 뭐 라보 나오고 뭐 이거 안 나와. 자, 여러분들.
라보나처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오늘 우리 저기 레크레이션 게임을 했지만 여러분들 재밌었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재밌기도 하지만 집중도 해야 된다. 집중하지 않으면은 지금 아직도 밝아 얼굴이. 근데 이 컷 다음에 돌아올 때 이 우리 연수동 이브라히모비치가 어떻게 표정이 바뀌어 있는지 보고 가실게요. 일단 보고 가실게요. 따라오시죠. 자, 잡고, 자, 준비. 자, 미세요. 갑니다. Go! 그렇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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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더, 더, 더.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오야. 모르고 안 눌렀어. 아, 좋아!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고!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모르고 안 눌렀다. 아, 더! 더! 가봐, 가봐, 가봐! 더, 더, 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딱 20초 했어.